뭘 드시지?
어?
뭐게, 저게 뭐게.
커피?
가루야?
설마 지금 먹고 있는 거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지?
아.
맞아! 저분들은 일명 반려동물 사료 시식가인데
아.
반려동물의 껌이나 사료 안에 든 성분이 이 가격에 비례하는지 또 맛은 정말 괜찮은지 직접 먹어보고 평가하는 직업이야.
음.
음, 어 이건 괜찮다.
어, 저렇게 해야 돼?
어, 저분 괜찮은 거야?
반려동물 사료 시식가의 연봉은
높을 것 같아.
약 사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.
음.
오.
이번엔 후각을 활용한 꿀 직장을 소개할게.
후각? 나 후각 좋은데.
사람 살 아니야?
아, 왜 털이 보여? 아, 자...
견은 아니죠?
<laughs> 이게 무슨 냄새냐면 바로 겨드랑이 냄새!
아유 진짜. 아유 진짜.
저게 어떻게 꿀 직업이야?
겨드랑이에 꿀 발라놓은 거 아니야? <laughs>
일명 냄새 전문가로 불리는데
왜, 왜 맡으시지? 뭐 때문에?
이 데오드란트를 테스트하는 회사야.
아.
아, 아이, 그럼 좀 그래도 향기가 있겠네.
그지? 효, 효과를 보려고.
데오드란트 쓴 거니까.
어.
테스트할 데오드란트 제품을 사용한 다음 냄새 제거 효과가 있는지 분석하는 거야.
응?
좋은 제품을 위해서.
맞아, 맞아, 맞아.
별의 별 직업이 다 있구나 진짜.
무취는 영 점, 악취는 십 점으로 점수를 매겨.
막 조현아 십 점 이런. <laughs> 너무 자존심 상할 것 같아.
냄새 전문가가 되기 위해선 예민한 후각, 강인한 비위는 필수.
Holy mother of God.
이들의 연봉은 바로
와.
네?
약 이백만 달러, 한화로 약 이십칠억 원.
어?
와, 이건 근데 그만큼 줄만해.
맞아.
와, 근데 연봉이 와, 많이 세긴 하다.